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자, 탄수화물이 살찌는 주범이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 중에서도 어라? 과당이 살이 제일 많이 찐다고 하던데, 과일이 달게 느껴지는 게 과당이 많아서 그렇다는데, 다이어트 할 때 과일 먹으면 과당이 많아서 안 되는 걸까요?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살빼남 멤버십 가입을 하면 입이 안 터질지도? 자, 일단 과당이 뭔지부터 좀 봐야겠죠? 자, 여기 표랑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일단 여러분이 흔히 생각하시는 살찌는 물질로 탄수화물이 있는데, 자, 여러분 탄수화물이라고요? 다 살이 찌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탄수화물 중에서도 당질이 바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살찌는 탄수화물입니다. 당질은요, 달달한 물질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설탕, 꿀 등이 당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달게 느껴지죠. 자, 그런데 이 당질 중에서도 당류라고 해서 좀 더 작은 형태의 녀석들이 있는데, 당류 중에서도 당분자가 한 개인 단당류가 있습니다. 이 단당류 중에 과당이 포함됩니다. 과당은요, 과일 등에 주로 들어있다고 해서 과당이라고 부르는데요. 같은 단당류인 포도당과 합쳐지면 수크로스가 됩니다. 여러분이 흔히 조미료로 알고 있는 그 백설탕 있죠? 그 하얀색 가루설탕, 그게 수크로스입니다. 과당 이게 이렇게 뭐 대단한 건가? 들어본 적도 없는데. 자, 여러분 슈퍼 등에 가면은 수많은 음식들의 액상 과당 또는 에이치에프씨엑스라고 적힌 것을 볼 수 있는데 전부 다 과당입니다. 즉 여러분이 먹는 식품 대부분이 이 과당으로 좀 단맛을 내고 있고요. 사실상 과당이 여러분의 일상생활과 정말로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과당이 다른 당들과 비교해서 뭐 다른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일단 과당은 일 번, 다른 여러 가지 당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달게 느껴집니다. 스캇 헬스타드의 이천십구 년도 조사를 보면은 과당이 일반 백설탕과 비교했을 때 일 점 오 배에서 일 점 칠 배 더 달게 느껴진다고 되어 있죠. 다른 어떤 연구들에서는 두 배까지도 더 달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 실제 생활에서 보면은 꿀이 설탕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달게 느껴지는데요. 설탕은 과당하고 포도당이 딱 합쳐져 가지고 하나 수크로스로 되어 있죠. 반면에 꿀은요, 과당하고 포도당이 따로 둥둥 떠다니고요. 그리고 또 과당이 포도당보다 조금 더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꿀이 더 달게 느껴지는 거예요. 과당이 따로 있을 뿐더러 좀 더 양도 많으니까요. 이렇기 때문에 같은 무게에서 설탕보다 꿀이 더 달게 느껴집니다. 이 번, 몸에서 대사되는 경로가 다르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당이면 혈관으로 가가지고 인슐린을 분비시키고 세포 안으로 이동이 되는 건데요. 포도당이면 이게 맞아요. 그런데 과당은 좀 다릅니다. 과당은요, 거의 대부분이 간에서 분해가 되는데요. 간에서 분해가 되면서 뭐 일부는 포도당으로, 일부는 지방으로, 나머지 일부는 또 에너지로 바로 쓰이기도 합니다. 삼 번, 과당은요, 인슐린이 분비되는 게 다른 당에 비해서 무척 적습니다. 특히 포도당에 비해서 그런데요. 토론토 의대 이천오 년도 연구에 따르면 과당은 애초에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세포 자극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포도당은 인슐린 분비를 많이 자극하죠.
자, 그럼 과당은 일 번 단맛은 더 내주는 반면에 이 번 간으로 바로 가니 혈당도 거의 안 올리고, 삼 번 애초에 인슐린 자극도 덜하다고 하죠. 그렇다면은 혈당 오르고 인슐린 오르면 지방합성이 활성화되잖아요. 과당은 그렇지 않으니까 과당은 살이 안 찌는 당이 아닐까요? 다이어트 할 때 다른 당, 다른 달달한 거 대신 오직 과당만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요, 이 다이어트 할 때도 과당을 좀 권하지 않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이 있는데, 일단 캘리포니아 데이비스 의대의 이천구 년도 연구를 보면 과당은 혈중 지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브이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증가해서 내장 지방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결국 심장질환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로리다 의대 이천육 년도 연구를 보면은 과당이 요산을 증가시켜서 고혈압과 통풍을 일으킨다고도 하고요. 또 듀크 의대 이천팔 년도 연구를 보면 간의 지방 저장을 활성화시켜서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하죠. 애초에 과당이 간으로 바로 가니까요. 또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의대 이천십육 년도 연구를 보면은 과당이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켜서 비만과 이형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다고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당 인슐린 분비를 직접 유도하지는 않더라도 이런 게 결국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예일대 의대 이천십삼 년도 연구를 보면은 과당이 포도당만큼 식욕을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과식을 유발해서 살이 찌게 할 수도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플로리다 약대 이천십일 년도 연구를 보면요, 과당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렙틴 저항성이 생겨서 체지방 조절에 문제가 생기고 결과적으로 비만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죠. 이 렙틴은 날씬 호르몬이라 부르는 녀석이고요. 이 녀석의 저항성이 생기면 당연히 안 좋겠죠. 자, 과당이 얼핏 보기에는 이 간에서 바로 분해하고 인슐린 분비도 거의 유발하지 않으니 분명히 다이어트에 괜찮을 것 같은데, 오히려 포도당보다 더 다이어트에 좋을 것 같은데 과당이 뭔가 안 좋을 수 있다는 연구는 확실히 많습니다. 조금씩 먹는 건 모르겠지만 일단 많이 먹으면, 특히 첨가물로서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건 확실하고요. 대부분의 학계에서도 여기에 다 동의하고 있습니다. 과당이 그냥 그 자체로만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많이 먹었을 때는 분명히 안 좋은 것 같다. 요건 또 이제 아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슈퍼마트 등에서 파는 많은 음식들도 그렇고 현대인 식단의 거의 대부분에 과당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럼 우리는 뭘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일부터 끊으면 될까요? 일단 과일은요, 분명히 문제가 아닙니다. 애초에 과일이란 게 과당으로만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수분 함량이 굉장히 높고 식이섬유도 굉장히 많습니다. 식이섬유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흡수되는 칼로리는 영에 가깝고 혈당도 낮춰주고 포만감도 좋고 변비도 해결해주는 다이어트에 거의 최고로 좋은 녀석 중에 하나죠. 뿐만 아니라 과일에는요, 각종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 등이 정말로 풍부합니다.
따라서 과일은 드셔도 되고요. 애초에 과일의 과당은 좀 적기 때문에 문제가 크게 안 됩니다. 정말 문제는요, 가공식품 등에 들어가는 인공적인 과당이에요. 특히 거의 대부분의 음료나 과자 등에 쓰이는 액상과당, 즉 에이치에프씨에스가 문제인데요. 클라리 홀란벡 그리고 노만 크레치머의 저서에 나온 이 표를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 자, 표를 보시면 에이치에프씨에스가요, 과당 비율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런데 과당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당에 비해서 단맛이 두 배 더 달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또 토마스 디 리의 연구를 같이 한번 보시면 이 단맛이 백설탕에 비해서 굉장히 빨리 느껴지고 빨리 사라져 버립니다. 강도는 두 배까지도 더 강해. 근데 단맛이 훨씬 더 빨리 느껴지고 그게 더 빨리 사라져? 중독에 아주 취약할 것으로 생각이 되죠. 즉 여러분이 단 것 중독이라면 특히 이 과당이 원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따라서 인공적인 과당은 줄이든지 끊든지 양을 아주 많이 없애야 됩니다. 과일의 자연적인 과당은 그냥 잘 드시고요. 인공적인 첨가물 과당 요런 거를 훨씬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물론 과일 과당이 괜찮다고 해서 과일을 막 산더미처럼 <laughs> 먹으면 또 안 되겠지만요. 다이어트 하신다고 하루에 귤을 막 한 박스씩 드시는 분도 있었는데 그 정도는 좀 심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과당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봤고요. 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